아, 탈모 아저씨라니. 제 닉네임으로 불러주세요. 유판이라고 해줘. 탈모 아저씨라니. 너 뭐야? 왜 여기 왔어? <laughs> 그냥 놀러 왔다고? 유판님이 너무 좋아서? 아니, 대머리를 좋아하다니. 앙! 에, 탈모? 에이, 그 탈모 아닙니다. 모자를 벗다. 탈모. 자기가 없는 걸 좋아한다고? 저기 아저씨, 아저씨 뭐가 없길래 좋아하시는 거죠? 어떤 게 없는지 한번 씹으려 보시죠, 한번. <laughs> 어디, 어디 한번. <laughs> 어디 한번 말해봐. 뭐가 없는데 뭐 때문에 날 좋아하는 거지? <laughs> 아니. 아, 그치? 군모가 없지. 알지, 알지. 저도 군모 잃어버렸어요. 뭐 이제 안 입어도 돼서. 근데 군복을. 진짜 탈모냐고? 어, 진짜 탈모죠. M자 탈모 있어요. 뭐 그게 신기한 거야? 다들 탈모기 있지 않아? 약 먹어요, 약. 다들. 탈모가 아니어도 먹으세요. 미리미리 예방합시다. 약은 먹읍시다. 스트레스성 탈모라고? 아닌데? <laughs> 스트레스성 탈모는 진짜 심하게 빠지더라. 그냥 땜빵이 나던데? 한 방에? 저 이미 아침에 일 인용 텐트가 서져지지가 않아요. 원래 일어났을 때 매우 막 약간 십 인용 될까 말까 한 일 인용 텐트가 이렇게 쳐졌었는데 아침에 우리 아들이 일어나질 않자고. 잠자는 숲속의 공주인가? 키스해줘야 일어나나? 우리 아들이 일어나질 않는다고! <laughs> 우리 아들이 일어나질 않아. 오우야. <laughs> 오우야. 셀프 키스하라고? 아니, 선생님 가능하세요? 셀프 키스 가능함? 요가, 요가 배우셨어요? 허리가 엄청 막, 막 척추를 접었다 폈다 하고 살 수 있으신 건가? 어떻게 그게 되지? 정수리? 제가 원형은 없는 것 같아서 원형은 뭐 그냥 전체적인 머리숱이 떨어지는 뿐이지 원형은 없거든요. M자가 심해서 그렇지. M자도 한쪽이 심해. 그 생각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 그러던데, 옛날에 갔을 때 그 뭐라 그러지? 두피열? 두피열 때문에도 탈모 생긴다고 생각도 막 심하게 하지 말고 막 그러래. 그럼 세상을 어떻게 살라는 거야? 도대체가 말이야, 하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아니 이거 당신들이 하나씩 들고 오잖아. 당신들이 당신들이 하루 종일 하루 한 번씩 하루 한 번 탈모 하잖아. 다들 다들 모자 좀 쓰고 다니시나 봐요. 에? 저챗이요? 저챗도 하긴 하고 싶은데 저챗은 사실 내가 할 얘기가 많아야 되는데 할 얘기가 그렇게 많이 있진 않거든. 뭐 오늘은 무슨 주제야, 내일은 무슨 주제 뭐 이렇게 해와야 되잖아. 근데 내가 일단 관심 있는 분야가 많이 없어. 뭐 드라마, 뭐 폴아웃, 관심 있는 분야가 많이 없어가지고 저챗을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불가능하지 않을까. 탈모 일 일차라고? 아니 탈모는 뭐 누가 <laughs> 누가 이렇게 모내기 하듯이 <laughs> 뭐 고쳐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laughs> 탈모는 뭐 모내기 하듯이 고쳐지냐고. 탈모 극복기 일 일차. 오늘은 검은 콩은 먹었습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해야 돼? 뭐 <laughs> 아니 도대체. 그리고 막 어느 정도 지나면은 딱 그거야. 와 드디어 <laughs> 와 드디어 머리 심는 그 뭐라 그러지? 그 그 그 그거 있잖아. 그 뭐라 그래? 그 그거 뭐라 그러냐? 그거 그거 그거. 하, 저거 뭐라 그러지? 그 그 그 협찬. <laughs> 머리 심는 머리 심기 협찬이 들어왔어요. 다들 축하해주세요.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야 나중에? 무슨 탈모 탈모 일 일차. 그럼 그 다음에 머리 심었다. <laughs> 뭐 머리 심은 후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뭐 이렇게 해야 돼? 아니 도대체 난 게임 방송인데 왜 자꾸 이러는 거야? 풍성충이 돼서 게임 키만 완벽하다고? 한 소름. <laughs> 기승전결. 아니 그날 화제가 지금 어? 매번 대머리인데 뭘 그날 화제로 <laughs> 그날 화제로 얘기를 하네. 아니 이 아저씨들 대머리 얘기밖에 안 한다고요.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아모르 파티. 하이모 탈모 얼마나 바꿔졌냐고요? 나중에 제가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그 좌우가 다른데 우측이 조금 더 내가 봤을 때 우측 더 많이 들어갔어요. M자 탈모예요, M자 탈모. 그 저번에 주드로? 주드로 맞나? 그때 누가 그분 탈모라고 M자 탈모 심하다고 뭐 그러면서 쳐가지고 봤었잖아. 그 사람만큼은 아니야. 베지터는 M자 탈모보다는 그 사, 그 베지터는 사실 M자 탈모가 아니고 그렇게 자란 거 아닐까? 왜냐면 태생 자체가 M자인, M자인 사람도 있잖아. 베지터는 사실 태생 자체가 M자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M자 탈모가 생기면 그렇게 뾰족하게 안 돼. <laughs> 동그랗게 되지. 베지터가 M자 탈모였으면 요런 머리가 아니고 요런 머리가 아니고 요런 머리였어야지. 요게 M자 탈모지. 여기 부분이 이렇게 뾰족할 수가 없어, M자 탈모. 베지터는 태생부터 그런 거라고. 절대 탈모가 아니고 그냥 그런 건 탈모라고 안 해, 이 양반들아. 그 자식은 탈모가 아니라고. 그 자식은 탈모가 아니야. 탈모인들을 모욕하지 마.
맞아, 크리링이 탈모지. 어, 크리링이 탈모야. 크리링 나중에 지티에서, 드래곤볼 지티에서 머리 긴 거 나오거든요? 그게 탈모지. 크리링이 탈모야. 아니, 크리링은 그냥 깎은 거 아는데 나중에 지티에서 이제 그 코수염 나고 이런 상태로 나오거든요? 그때가 탈모야, 그때가. 그때 크리링은 탈모라고. 오늘 근데 비 진짜 많이 와요. 야옹이 지금 늘어놓을까 고민 중이야 지금. 그래서 거실에, 거실 베란다 문 열어놓고 있는데 애들이 막 무서워가지고 지금 방문 옆에 딱 붙어있어. 방문 열. 간만에 애교 부린다니까. 애들이 다 거의 어? 진짜로 집사 취급하는데 오늘은 옛날 어렸을 때처럼 보더라. 살려주세요라. 제가 저번에 투게더에 올렸었잖아요. 투게더에 보면은 야옹이가 <laughs> 화장실에서 응가 싸는데 야옹이가 이러고 나 보고 있어. <laughs> 점점 아래 본다? 그러니까 사진 찍는데 점점 아래 봐. 이러고 한참 보고 있었음. 우리 집에서 서열 한 삼 위 정도 되는 야옹입니다. 유일한 암컷. 얘만 유일하게 저희 집에서 그 다리가 긴 녀석이에요. 이름이 약간 잘못 지은 것 같아. 얘는 약간 눈물이로 지었어야 됐는데 눈물을 막 하루 종일 울어. 뭐 그렇게 전생에 슬픈 일을 지었는지 하루 종일 웁니다. 하루 종일. 그러니까 냐옹냐옹 우는 게 아니고 눈물이 뚝뚝 떨어져 맨날. 눈곱이 끼지가 않고 눈물이 맨날 이렇게 고여있는 아이야. 제 헤어스타일이요? 내 헤어스타일은 말이지 딱 어... 요런 식이야. 좀 짝짝이야. 이쪽이 더 많이 진행됐어. 이쪽이 더 많이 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좀 지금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넘기고 있어요. 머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가리고 있다는 소리지. 넘겨서 가리고 있어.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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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에이, 동그라미라니. 과장해서 말한 거지 그 정도로 없지 않다고 몇 번을 말해. 과장을 했다. 어? 나를 <laughs> 나를 사용해서 어? 모두를 재밌게 하기 위해 과장한 거지. 제가 또 완전히 노돌리님처럼 빡빡이는 아닙니다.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까지는 아니에요. 전 적당히, 예? 머리칼이 그렇게 많이 없진 않습니다. 많이 없나? 아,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는데 아니야, 많이 없지 않아! 적당히 있다고. 내 생각엔 적당히 있다고 봐. 약을 먹어야 되지만, 그리고 약 먹은 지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가서 슬슬 머리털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내 죽었는, 죽은 줄 알았던, 어? 내 모낭들이 다시 열일하기 시작했다고. 내 죽었는 줄 알았던, 숨이 멎은 줄 알았던 모낭들이 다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라 그래야지? 딱 보면은 이렇게 털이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나, 요 정도 얇게 나왔던 이 털이 툭 떨어지더니 지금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굵게 자라고 있어. 원래 되게 요렇게 생긴 그 솜털 같은 거 있잖아요. 솜털 녀석이 지금 굉장히 굵게 자라고 있습니다. 모발 모발. 김치를 늘어났다고? <laughs> 그래도 트럼프 정도로 이렇게 막 그 뭐라 그러지? 막 모자 쓴 것처럼 머리를 만들어 놓진 않습니다. 저는 내추럴 헤어라고요. 내추럴 하다고. 어? 제가 항상 과장한 겁니다. 제 그 실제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빡빡 머리 아닙니다. 뭐, 뭐 머리가 좀 빠졌네? 머리 좀 심어야겠다 정도입니다. 대머리 아니라고. 그냥 머리 숱이 적네라고. 그게 어떻게 대머리야. 전, 어? 전 세계, 아니, 우리 한국에만 국한하자. 우리 한국, 어차피 한글은 한국말밖에 못하니까. 어? 우리 한국 사람한테 말해요. 어? 다 사과해요. 머리 숱이 적은 우리 한국인들한테 전부 사과해요. 죄송합니다 하고. 그게 어떻게 대머리야? 기분 나쁘네. 원래, 어? 그런 거야. 봐봐, 우리 폴아웃 칠십육을 깔 때도 우리가 깠을 땐 기분 안 나쁜데 안 해본 사람이 까면 기분 나쁘잖아요. 어, 어디 풍성한 것들이 지금 어, 머리 적은 사람한테 대머리로 놀려? 이 사람들이. 네? 어떻게 그걸 헷갈리죠? 아니, 어떻게 그걸 헷갈려? 잘 봐. 내가 비교해줄게. 이게 주펄님. 이렇게 달걀형의 얼굴이 노돌리님. 노돌리님은 약간 코가 요런 식이야.
이게 어떻게 구분이 안 된다는 거야? 어? 이게 노돌리님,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주펄님. 주펄. 요게 노돌리님. 약간 달걀형이라고, 달걀형. 약간 뭐라 그러지? 타원형이야, 머리가. 요런 식으로. 좀 과장해서 그리면. 여기가 요런 식으로. 요게 주펄님이고. 오케이? 어떻게 이게 구분이 안 되지? 딱 봐도 구분이 되는데? 안면인식 장애가 있는 나도 구분이 되는걸. 어떻게 저게 구분이 안 되지? 저렇게 다르게 생겼는데? 하, 아직 저는 둘 다에 가깝지 않습니다. 이거 딱, 어? 못을 바꿔가야겠구만. 저 정도가 아닙니다. 네? 저 정도가 아니라고요. 제가 항상 말할 때는 나를 팔아서 웃기기 때문에 좀 과장해서 말하는 거지. 전 저 정도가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전 즉당 즉당 하다고요. 즉당 즉당. 어?